부드러운 코너링, 완벽한 주행 성능.
와,
와, 오늘은 이 차다! 오, 구름 겁나 멋있네, 진짜. 와, 하늘 위에 있는 기분이구만. 간지난다, 아주.
아, 이 차는 내가 왜 많은 유튜버들이 극찬하는 줄 알겠다. 와, 진짜 한 채 되게 쫀쫀하고, 와, 주행지감 너무 좋은데? 야, 이게 대형 SUV가 맞아?
와, 오늘 밖에 나온 게 단풍 구경 가는 거예요?
<laughs> 예끼 이 사람.
<laughs> 예? <laughs>
<laughs> 단풍 구경 가는 건 아니고, 와, 오늘 준비한 차량이 잔고장 없고 또 이제 하체감이 그렇게 좋대. 그래서 이제 테스트 한번 얼마나 좋길래 이제 나와봤거든? 야, 근데 진짜 좋아. 거기에다가 이 차가 또 좋은 점이 뭐냐면 미국 그 도로 안전국 알지? 아이아이에이치에스.
어, 알죠.
거기에서 최고 등급 Top Safety Pick Plus.
픽 플러스, 오케이.
어. <laughs> 자, 등급을 받은 안전성 좋고 주행 질감 좋고 하체감이 넘버원이래 진짜로.
<laughs>
거기에다가 공간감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
저는 진짜 사이즈에 반했어요.
와, 진짜 사이즈뿐만 아니라 왜 그렇게 많은 유튜버들이 이 차가 좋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알겠다. 딱 조금만 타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늘 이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킹카티비입니다.
와!
저희 킹카티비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음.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들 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잔고장 없고 주행 질감 좋고 또 하체감 좋다라는 혼다의 파일럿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많은 유튜버들이요, 그렇게 하체감이 좋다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주행을 해봤더니 와, 남다르긴 남다릅니다. 자, 거기에 안전성 테스트에서도요, 우수한 성적을 거둔 혼다의 파일럿 삼 점 오 브이 식스 엔진을 가진 너무나도 실키한 주행 성능을 가지고 있는 혼다 파일럿 차량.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혼다의 파일럿 삼 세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고요. 요새 이제 단풍 구경도 가시고요, 차박 캠핑을 하실 때는 이 차만한 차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도 가성비 있는 가격에 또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럼 빠르게 먼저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와, 깔끔해요. 크게 돌틈 현상도 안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런 부분만 봐도요, 전차주님이 차를 어떻게 관리했는지 정말로 얌전하게 주행을 잘 해주셨나 봐요. 이런 부분들을 유추를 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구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깔끔해요. 정말로 돌틈 현상이 거의 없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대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릴 부위도 깔끔한 상태, 범퍼 하단 부위까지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어댑티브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차로 중앙 유지까지 들어가 있는, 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전면부 모습도 아주 우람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요. 와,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를 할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자, 문콕도 하나 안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지나가면서 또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은요, 그냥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 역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자, 주차 흠집이라는 게 조금만 방심하면 보도블록에 긁히기가 일수잖아요. 그만큼 차도 큰데 전차주님께서 주차하실 때도 세심하게 꼼꼼하게 잘 주차를 해주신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요, 진짜 문콕이 하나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 문콕도 하나 없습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와, 진짜 따봉 안 나올 수가 없고요. 진짜 진짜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너무나도 깔끔하다, 너무나도 깔끔하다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정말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자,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후면부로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천십팔 년형 혼다의 파일럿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에만 약간의 흠집 하나 보여주고 있고요. 그거 빼놓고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디자인은요 약간 투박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진짜로 이 차량은 감성과 또 실내 공간감과 안전성으로 타는 차량입니다. 자, 테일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더블유지 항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자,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 인승 모델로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봐주세요. 진짜로 이게 짐을 적재하기 때문에 뭐 양 측면으로 뭐 흠집 나거나 파손된 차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와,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넉넉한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삼 열은 이렇게 접힙니다. 하지만 딱 폈을 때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와, 거의 새 거네요. 뭐 삼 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새 이제 차박이나 캠핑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공간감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죠. 와, 진짜 공간감은요 광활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탑승하기도 전에 이거 홍만형도 탈 수 있다라는 느낌을 팍 풍기는 차량이고요. 제가 한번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너무 좋은데요? 진짜로 공간감 끝장나요. 이거 봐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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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 이렇게 많이 남는다고요? 자, 이렇게 보세요. 와, 이거 진짜 홍만형 탈 수 있다. 이거 진짜로.
아마 오래 타면요, 이, 이 목 쪽에 이 쥐가 나가요.
<laughs> 자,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자, 호텔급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는 자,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 주차 흠집 없이 와, 진짜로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또 사이드 쪽 사각지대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도어 쪽 와, 진짜로 깔끔해요. 문콕도 하나 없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준신차급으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와우, 아쉽게도 자, 뒤쪽 타이어에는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 흠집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우, 전차주님께서 아차 실수를 하셨나봐요. 보도블록에 <laughs> 긁히셨네요. 자, 이거 빼놓고는요 외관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너무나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 보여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와우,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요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평가가 뭐냐면은 잔고장이 그렇게 없대요. 그래서 수리비가 얼마가 나오는지도 잘 모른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만큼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차량이고요. 혼다의 기술력이 집약체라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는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요, 실내 상태 어떻고 실내 어떤 옵션 적용되어 있는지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혼다 파일럿 차량 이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실내 상태요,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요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사용감도 크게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혼다 파일럿 차량이고요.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자, 코일 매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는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쓰리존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도 시원하게, 히터도 빵빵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관리 상태 너무 끝장납니다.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공간감은요 진짜 좋아요. 자, 뭐 헤드룸 공간, legroom 공간 넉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혼다 파일럿 차량이고요. 그래서 일 인 신조, 일 인 신조 하시는 것 같아요. 관리 상태 너무 끝장나는 파일럿 차량이고요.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도요, 와, 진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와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보면 볼수록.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한번 볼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윈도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앞좌석은 오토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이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운전석 시트는요, 무슨 소파 같아. 와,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되어 있고요. 자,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고요. 앞쪽으로 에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장치 전방 추돌 방지 적용되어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와, 진짜 연식하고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와, 시트 상태도 아주 좋아요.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빠르게 실내 탑승 하시죠. 와, 역시요, 육 기통 가솔린 모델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정숙해요. 진짜 시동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모를 정도로 정숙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혼다 파일럿 하면은 또 연비가 또 궁금하실 텐데요. 실제 오너들이 말씀하시기를 고속주행에서는 십삼에서 십사 킬로미터 정도 연비 아주 좋습니다. 거기에다가 시내 주행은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온다고 하십니다. 자, 그만큼 등치는 큰데요, 연비도 괜찮은 차량이고요. 자, 실내 상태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와, 진짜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자, 먼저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자, 계기판 보시게 되면은 킥배터리가 없다고 <laughs> 경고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교환을 해 놓도록 하고요. 정확한 주행거리가요, 구만 천구백구십칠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거기에다가 사각지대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조석 쪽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뒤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auto lane sensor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블루투스 음성 인식 가능합니다. 핸들 열선은 여기 안쪽으로 숨겨져 있고요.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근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고요. 차로 중앙 유지도 가능하고요. 앞차와의 차간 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할 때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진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와, 가죽질도 좋고요. 그립감도 너무 좋은데요. 전 조금 이렇게 두꺼운 거는 좀 불편한데 얇아가지고요, 그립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와, 블랙박스도 고급스러워요. 아이나비의 투 채널 블랙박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뭐 우주 같아요. 우주. 와, 좀 신비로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고요. 또 홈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홈으로 들어가 보면 스마트폰 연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안에 보니까 인터넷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뭐 연결은 지금 안 돼 있는 상태지만 이렇게 인터넷도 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앱들을 다운받을 수가 있고요. 또 당연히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틀란 내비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다시 밑에 쪽 보시게 되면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면 씨디 플레이어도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열선 시트 하이 로우, 그리고 보조석 쪽도 하이 로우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 컵홀더에는 ambient도 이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후방 카메라 화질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오, 이렇게 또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normal, snow, mud, sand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항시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이 수납 공간도 너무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야, 이건 광활하다. 그냥 아무거나 막 쑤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자, 억스 단자와 십이 볼트 시거잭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센터 fascia 한번 봐주세요. 진짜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이렇게 관리하기 힘들거든요. 그만큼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진짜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 있잖아요. 진짜 진짜로 <laughs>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썬루프 동작 상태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빼놨는데 여기 하이패스 카드도 사제로 이렇게 장착을 해 놓으신 차량이고요. 야, 진짜로 실내 상태 너무 깔끔하다. 이게 진짜 어떻게 이천십팔 년형에, 아, 구만 천 킬로미터네요. 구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이렇게 상태가 좋을 수가 없거든요. 정말로 전차주님께서 애지중지 잘 타셨구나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고요. 뭐 실내 디자인은 뭐 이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요런 멋스러움 때문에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자, 오늘 준비한 파일럿 차량 가성비 있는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나가서요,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혼다 파일럿을 왜 찾으세요? 하니까요, 한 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흔하지 않아서 또 구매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혼다 파일럿 차량이요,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차량이 아닙니다. 그만큼 유니크한 차량이고요. 하체 질감 좋고 잔고장 없고 안전성 테스트까지 최고 등급을 받은 혼다의 파일럿 차량이었고요. 브이식스 엔진의 실키한 감성까지 느낄 수 있는 자, 혼다 파일럿 차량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형이고요. 이천십팔 년 사월에 등록된 혼다의 파일럿 삼 세대 차량이었고요. 삼 점 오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 자, 옆에 보이는 혼다 파일럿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이천백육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요, 또 출고할 때는 오일 교환까지 해드리니까요. 자, 기름만 넣고 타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일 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자, 옆에 보이는 혼다 차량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